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강력사건, 이춘재 연쇄살인사건. 경찰이 첫 사건 발생 삼십사 년 만에 수사를 마무리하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경기 화성 일대에서 여성 십여 명이 살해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화성시 태안읍 사무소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서 열세 살에서 일흔한 살 여성 십여 명을 상대로 벌어진 엽기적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연인원 이백오만여 명의 경찰이 투입되고 용의자는 삼천여 명에 달했습니다. 범인이 삼십 년 넘게 밝혀지지 않으면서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미제 사건으로 기록될 뻔했지만 지난해 칠월 당시 사건 현장 증거물에서 채취한 디엔에이가 처제 살해 혐의로 부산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이춘재의 것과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수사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재수사가 시작되면서 이춘재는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사 차 접견 때부터 열네 건의 살인과 서른네 건의 강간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다섯 건의 살인사건 증거물에서 이춘재 디엔에이가 검출됐습니다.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은 나머지 살인사건은 이춘재의 자백을 통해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범행 과정상의 시간적 흐름과 세부적 설명도 풍부해 높은 신뢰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서른네 건의 강간 사건 중 범인으로 확인된 것은 단 아홉 건뿐이었습니다. 나머지 스물다섯 건의 범행은 입증 자료가 충분치 않고 피해자가 진술을 원치 않는 등의 이유로 추가 혐의를 밝혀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춘재의 범행 동기는 무엇일까요? 군 전역 이후 생활이 무료했다는 것이 범행의 이유라고 합니다. 이춘재는 상실된 자신의 주도권을 표출하기 위해 성범죄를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범행 수법은 점점 잔혹해졌고 범행 형태는 가학적으로 진화했습니다. 피해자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사이코패스 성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춘재의 자백 이후 팔 차 사건의 범인으로 특정돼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고 주장해온 윤모 씨가 재심을 청구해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찰은 범인으로 몰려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한 윤모 씨와 그의 가족, 그리고 당시 경찰의 무리한 수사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도 머리 숙여 사죄한다고 밝혔습니다.